자, 오늘 따끈따끈하게 직득한 미스릴 코일, 이게 바로 오리지널 준우띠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타격 회복은 고정 옵션이죠. 방상 140 으뜸, 활력 40 으뜸, 생명력 회복 13 으뜸, 최대 지구력 109 이게 빠지고 지금 물리피해 15 으뜸, 지구력 빠진 모든 옵션이 으뜸으로 온 미스릴 벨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런 거는 가격대가 그냥 10만원대입니다. 예, 10만원대. 요게 이제 지구력이 만약에 아니라 만약에 라이프 회복이 빠졌거나 활력이 빠졌거나 물리 피해가 빠졌거나 그러면 사실 만원대 초반이에요. 얼마 안 해요. 그런데 지구력을 제외한 나머지 옵션들이 으뜸으로 옴으로 인해 가지고 이거는 가격대가 10만원대입니다. ladder에서는 아마 가격이 아마 없을 거예요. ladder에서는 아마 지금 매물이 없을 거예요. 물론 스탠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더 저렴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그동안 축적된 물건들이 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ladder에서는 지금 제 방송에 나온 건 최초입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검색을 해봐야겠지만은 기본적으로 한 6자리 뭐 내외는 거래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매물이 또 추가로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값어치가 조금 더 마이너스가 되느냐 또 플러스가 되느냐 이렇게 한번 좀 볼 수가 있는데, 이 정도면은 거의 뭐 대장급이라고 볼 수가 있죠. 방어력 보세요. 1 오빠, 오빠, 씨. 오빠 라면 처먹고 갈래? 자, 아이고 재미없네요. <laughs> 자, 이건 볼게요. 자, 세탄대 35패켓. 오케이, 8만. 어우, 만화만 이 빠지는 거네요. 자, 오케이. 요거는 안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끝내는 게. 자, 이거는 10패켓 5마법에 3만화에 13 화염저항력에 30빙. 자, 옵션도 한 줄 빠지고 빙도 잡업이에요. 만화도 수치가 너무 빠지고. 이거는 거래가 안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이거는 마법링인데 36명 중에 6마법에 올레지가 붙어 있어요. 만화가 이 정도면 잡업이고 마법 피해도 잡업입니다. 옵션도 한 줄 빠지고. 그러면 거래 안 됩니다. 자, 이거는 패캐 마법링인데 10패캐 69명 중에 6마법에 5 민첩성에 35하나 지구력 붙었는 풀옵션의 패캐 마법링인데 요것도 지구력도 잡업이고 메인으로 붙은 민첩성도 좀 빠지고요. 명중률도 빠지고 만화도 높게 붙었지 않고 이것도 거래는 이런 건 힘들어요. 거래가 돼도 소량. 요것도 마법링이네요. 요거랑은 이제 마찬가지로 마흠링, 나흠링 단일로 빠는 거는 정말로 옵션이 좋아야지 거래가 돼요. 자, 이거는 거래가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요거는 이제 쿠라 증어레 방패네요. 쿠라도 옵션만 잘 붙으면 거래가 됩니다. 근데 이제 증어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추방 재료로 쓰죠. 근데 증어레 추방으로 쓰려고 그러면은 피해가 쿠라 같은 경우에는 65피해에 120명중 거의 으뜸급으로 와야지 거래가 돼요. 이유는 활용이 잘 안 돼요. 대표적으로 세타라든지 이런 게 블럭률도 높고, 그리고 또 디펜스라든지 이런 게 높기 때문에 쿠라를 잘 활용을 안 합니다. 그래서 지존급으로 와야지 거래가 돼요. 수치가 너무 낮죠? 환. 이건 듀얼링인데 3민댐의 44명 중에 듀얼 44 흡에 7번개 저항력. 또 수치가 전체적으로 빠지죠. 그리고 구성도 별로 안 좋고요. 이건 내수. 3 전두지시. 이건 바로 버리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패켓 마음링이네요. 10패켓 103명 중에 5마업에 14마력에 90만원에 24 냉기저항. 자, 옵션 풀업이긴 하지만은 저항력이 비주류로 왔어요. 그리고 또 마력에 또 극만화로 왔는데, 이거 만화 수치로 따지면은 100, 한 110? 120까지도 올라가겠나? 하여튼 많이 올라가는데, 마력은 참고로 이 소집 스왑을 하는데 플러스가 되는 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수치만 올라가요. 그래서 마력 대신에 다른 스탯이 왔으면 더욱더 좋았을 건데 좀 아쉽네요. 그래도 거래는 되긴 하는데 잘 받아야지. 일단 만화만 보고 거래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10,000원 내외. 예. 이거는 1000개 51명 중에 12임에 6마력에 88만화에 11 모든 저항력. 이것도 만화가 또 정말 좋게 붙었네요. 근데 다른 게 이제 또 구성비도 그렇고 마력이 또 붙었어요. 마력은 그냥 잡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잘 팔아야지 한 10,000원? 예, 한 10,000원 내외까지. 이거는 1000개 3마업에 7라업에 80만원에 23 화염저항. 자, 옵션에 한 줄 빠진 또 극만화 듀얼 패캐링인데, 일단은 듀얼링 자체가 흡이 빠지면 안 돼요. 특히나 만화가 수치가 4 이상 4 이하로 떨어지면은 거의 가격이 폭락을 합니다. 이게 만약에 6라흡이었다 그러면은 만화도 그렇고 화염저항력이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은 단일로 왔을 때 그래도 한 몇만 원까지 볼 수가 있었는데 3마업으로 인해 가지고 한 10,000원대 한 초반. 이거는 10회개 68명 중에 6마업에 3라업에 82만원에 4올레지. 자, 요거는 좀 구성비가 좀 괜찮긴 한데 이건 또 라흡이 빠졌네요. 한 개씩 다 빠졌죠. <laughs> 자, 왜 이렇게 한 개씩 다 빠진 걸 갖고 왔어, 형? <clears throat> 그냥 가성비로 쓰기 딱 좋다. 예. 가격은 막 5자리 한 초반. 이거는 10회개 13명 중에 1마흡.
멀더형 192 방어 피증 64 명중률 121 4솥 3만원에 3. 잘 산 건가요?
64피증에 121명 중 4소켓 어떤 베이스가 뭔지 중요해요. 예, 베이스가 뭐, 그렇게 얘기하면 뭔지 저도 몰라요. <laughs> 요거는 일단은 마나랑 힘은 좋은데 냉기정력 비주류에다가 마법도 너무 빠지죠. 그래서 가격이 이것도 막 소량. 자, 이거는 암살자 이 스킬에 20회 명중률 보너스가 있고, 지금 아마 피모 지금 공속 올레지 주어를 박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오늘 인사가 늦었습니다. 멀더형.
아이고 우리 동기형 어서오세요. 29피에 지금 15 올레지가 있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올라운드로 쓸 수가 있어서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모자이크 신이 이번에 너무 떡상해가지고 이런 좀 레어류가 가격이 다소 하락했어요. 전기수만 같았어도 이런 거 10만원에 거래가 됐을 건데, 10만원은 좀 어려워 보이고 한 5자리 선에서 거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거래 보아지네요. 자, 야만용사 레어 뚜껑은 무조건 랩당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이건 환 3 전투지시 전투 명령은 이것도 거래는 안 돼요. 환 암살자 이 스킬 30달러만 있는 건 거래가 안 됩니다. 환. 자, 10회키 69명 중에 4마법에 18임의 올레지 부분 저항력. 이런 구성이면은 한 5자리 한 초중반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요. 그러니까 몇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다. 구성비나 이런 것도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근데 부분 저항력이 추가로 하는 게 냉기라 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자, 이거는 쌍스탯인데 10회키 19임의 17민집성에 올레지 냉기 저항력. 이런 건 한 만원 플러스, 예, 이 정도로 거래가 되고, 이건 10회키 45명 중에 12임의 13민첩성 올레지 냉기 저항. 요것도 한 만원 내외, 요 정도로 거래가 되는 급이네요. 무한 55락각. 자, 무한은 어차피 뭐 다 아는 거니까 55락각 으뜸이고요. 축하드리고요. 둘 다 으뜸. 그리고 664 으뜸 잘 띄우셨고, 자, 이것도 으뜸이고, 자, 이건 오케이. 이거는 뭐 따로 볼 게 없는데요. 자, 으뜸이십니다.